안녕하세요. 오늘 떡볶이를 먹어볼 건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옥수동 따발총이잖아.
아, 그렇게 안 해. 싫어.
그냥 해. 그만할 거야 이러면.
아주 이제 말하지 마, 너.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할 거야.
다시.
아니. 안녕하세요. 오늘 떡볶이를 먹어볼 건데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됐어요. 지워 먹어요 그냥 지워.
오.
어때요?
맛있다.
맛있나요? 어떤 맛이에요?
이거는 치즈.
맛있나요?
엄마가 해준 요리 최고.
엄마한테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다 먹고. 만두.
진짜 맛있네요. 만두 먹었나요? 그 맛은 뭐예요?
이건 두부 맛. 이건 계란 맛. 아니. 이거는 튀김.
튀김 저도 좋아해요. 오, 냄새가 너무 좋은가 봐요. 어때요?
뜨거워.
맛있죠? 뜨거워요? 뭐가 뜨거웠어요?
아, 뜨거워. 너무 여기입니다. 볼게요.
다 먹었어.
뜨거워.
저는 이것도 있어요. 어제, 아까 전에 제가 먹었어요.
와, 맛있다.
어때요? 엄마가 해준 게 맛있나요? 바깥에가 더 맛있어요. 엄마가 해준 게 더 맛있어요.
네? 아, 그거 어떻게 비교해?
바깥
그러면
엄마 주방.
편의점이랑
아, 편의점.
엄마.
어떻게 편의점 음식이랑 엄마랑 비교합니까?
당연히 우리 엄마가 제일 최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아니, 난 진짜 달 그거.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